안녕 아들들.
안녕.
오늘은 피기
오늘도 피기.
챕터 투 좀 깨보자. 오늘은
어, 오늘 챕터 투 해야지.
오늘은 깰 수 있어.
깨자. 오늘은 꼭 깨자.
그렇지.
어, 어몽어스다.
어몽어스.
임, impostor인가?
어몽어스 어몽어스.
이거 봐봐.
뭐야, 여기, 여기도 어몽어스잖아. 이 impostor들.
어몽어스 플레이어. 나 impostor 아니야. 누가 impo야? 어? 돼지가 깨어났어.
어, 돼지 깨어났다.
나 이제 돼지 더 깨어났어. 아무것도 없어. 어디로? 아니.
빨간색이 어디 있었지? 어디서 봤는데? 여긴가?
응, 거기 시작하는데.
아, 이거 주황색이다.
블록.
돼지, 돼지 지하. 아빠 여기, 여기 온다. 여기 돼지.
오, 오!
오!
아빠 도망가!
야, 도망 못 가, 여기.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안 돼, 우리가 깨야지, 이제.
아, 옐로우 키.
부탁해, 아들들.
어.
와, 다 안 되거든요, 완전.
응, 완전 다.
아. 옐로우 키 찾는. 어, 트래핑이다.
피기다. 꼬꼬, 꼬꼬.
죽이려.
도망가야 돼, 꼬꼬.
어,
안 돼.
Can do it.
완전, I can do it.
You can do it.
아니!
아, 죽었다, 꼬꼬.
이게, 아,
거꾸로 죽은 거야, 설마?
어.
이게 들려가지고.
아, 어떡하냐?
야.
어?
야, 너 큰일 났다.
키야.
안 돼! 아, 하트 혼자 남았어.
그렇지! 근데 이 하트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얘 혼자 남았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하트 깰 수 있어. <laughs> 또 앉아있. 오, 열었어.
네. 아까 렌치 이 층에 있었잖아? 렌치. 지금.
피기가 하트를 못 찾고 있어.
우리 이 하트가 제일 잘하는. 이제 렌, 이제 기름만 있으면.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어? 차가 없어. 차 어디 갔어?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어, 뭐지? 고기한테 그거, 이것만 주면 이제 깨는 거지. 고기한테 뭘 줘?
와,
아닌데?
건전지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한 개만 찾으면 된다, 한 개. 어, 어, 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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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기.
그게 저기서 멍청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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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망치, 망치.
피기 올라오고 있어. 쟤 못 올라와, 왜?
문 열고.
멍청해, 멍청해.
<laughs> 하트 깰 수 있어. 어, 올라왔다.
야, 저 건전지 하나만 살, 어!
어, 문 열어. 나를. 뒤에 피기가 있구만. 바로 뒤에.
어, 보라색 키다.
보라색 키.
어, 말까, 말까. 한 바퀴 돌고 다시 문, 아, 안 되겠다. 그래서 you can do it.
어, 피기 거리, 거리 멀어, 거리 멀어.
뭐야, 쟤 뭐야?
먹을 수 있어.
오케이, 나 보았어. 열었다. Oh my god.
어,
댄싱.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진정해, 진정해.
수 있어. 오, you can go.
피기 없어, 피기. 어, 왔다. 밑에.
아, you can do it. 쏴.
쏴, 쏴,
You can do it.
쏴. 총 들어, 일단.
와,
총 들어, 일단.
이렇게 줄 순 없어.
어떡하냐. 혼자 남아가지고 피기가 하트만 따라다. 아!
어, 어, 뭐야.
죽었다. 아, 아깝다. 아빠가 너무 빨리 죽었어.
Come on.
아깝다.
오늘도 못 깼어, 아들들.
어,
딱, 아,
다음에는 꼭 깨자, 아들들.
어,
아, 진짜 너무 아깝네. 아, 아빠가 오늘 너무 못했어. 다음에 다시 열심히 해서 한번 깨보자, 다음엔 꼭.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